네, 안녕하세요. 화이트마그마입니다. 오늘은 크롤리 크리퍼라는 것을 해보겠는데요. 자, 여기 지나갔구나. 마인크래프트 세상이랑 좀 비슷한데요. 크롤리 크리퍼.
화이트 마그마.
이게 자동차 같네. 마인카트인가?
비눗방울 있어요.
마인크래프트. Crawly creeper.
아, 여기 비눗방울 있는데.
잠깐만. 아, 나도.
비눗방울? 나도 쌤.
아, 크롤리 크리퍼.
레이더 소디요.
오, wow, wow, wow.
그 게임 뭐야? 길 건너 친구들이랑 좀 닮았네. 길 건너야, 이거?
어떻게 알았지? 아!
아, 이거 길 건너야?
용암에 빠졌다.
마인크래프트 길 건너 같아.
타타타타타타타. 이번에도 용암 세계인데. 해봐.
내 형아 안 보여. 꼬마야. 형아 주민이야? 아니, 그 다이아가 아니 그 뭐더라?
마인카트에 타서 죽었다.
레이더 크래프트 아니야? 형아 뭐야?
안 보여?
응, 안 보여. 노란색. 너 시력 안 좋아?
제이크야.
아니, 아, 제이크.
크롤리 크리퍼를 피해서.
제이크 웃긴데.
아이고, 무서워.
와우!
공룡, 공룡. 아이고, 공룡. 아이고, 공룡아. 아이고, 공룡.
아, 이거 많이 해봤어?
아이고, 공룡아. 아이고. 짓밟혔어.
불쌍하다. 내 말이.
항, 제이크가 꼬마가 됐어. 피했다.
제이크 원래 엄청 큰데. 피부랑 좋지만.
통나무가 왜 이리 안 와?
그치?
됐다. 크롤리 크리퍼. 에이, 이번에는 아침 눈지역이네.
그런 것도 뽑기 할 수 있어?
안 돼. 다시 재도전을.
어, 데이터에서 마인크래프트 길 건너.
상자다. 자, 벌써 94,
아, 알겠어.
Come here.
또 있잖아.
예, 스킨. 슬렌더맨을 얻었습니다.
내가 와이파이.
땅 설치가 잘 안 되네. 안 돼. 사람 살려.
마인크래프트 길 건너 친구들.
자, 이번에는 스킨을 바꿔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야, 그거 아니야.
아까 얻은 슬렌더맨을 찾아봅시다.
싸움. 오, 재밌겠다. 아니야,
아이언 골렘도 있고
야, 이거 아니야, 레이저 그거.
슬렌더맨.
어, 이거다.
자, 이제 슬렌더맨으로
잠깐만, 형아, 보여야지. 형아, 이거 맞아? 내가 알려줘. 형아, 이거 맞냐고. 맞아, 형아.
보자. 보여줘.
마인크래프트 길 건너 친구들.
맞나요? 아닌가요, 형님? 형님, 보세요.
아니라면요.
형아, 봐봐.
아니라고 봤다고.
진짜 아니.
아마도 맞을걸?
길 건너쳐.
뭐야, 어제 이렇게.
크롤리 크리퍼. 역시 슬렌더맨의
돼지 좀비 피그맨. 내가 먼저 받아줄 거야. 제발, 제발.
열기.
아, 진짜.
슬렌더맨도 이거를 피할 순 없군.
나도 데이터.
이런 데가 슬렌더맨이 나올 것 같은데. 슬렌더맨은 좀 얇다.
어, 맞네.
날씬하다. 맞다고 했잖아.
타라. 어이씨, 탈 수 있다, 저거.
안 돼. 기다려야 된다.
타면 죽습니다.
알아.
이거는 소리를 켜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투명색으로 변했어. 오! 투명색으로 변해서 아이템을 못 먹어. 아이템을 못 먹는다니. 뭐든지 통과 안 해? 유령이 되니까.
못 탔다. 근데 넘어가 버렸어.
오호.
레이저 크리퍼.
킨.
택시 탔다.
너무 많이 왔어. 완전 많이 왔다.
어, 레이저 크리퍼다.
슬렌더맨을 얻었다. 오, 슬렌더맨 좋다. 이렇게 좋은 건 줄 몰랐어.
안 돼!
슬렌더맨은 유령이 되면은 뭐 아무것도 못 막네. 아무도 못 막아. 레이저 크리퍼도.
좀 뭐야, 이거 뭐야?
아니, 크롤러 크리퍼도.
레이저 크리퍼. 헐! 양 레이저 크리퍼다. 정신 세기 알아. 아씨.
계속 다.
나 눌렸다. 근데 도망갈. 아,
아직도. 이제 투명 그거 안 없어질 것 같은데. 그럼 나 아무것도 못 먹는 거잖아. 아, 지금 너무 많이 걸었어.
몰라.
은수야, 너는 몇 걸음 걸었니?
나 몰라, 형아.
나는 538.
헐. 그죠?
지금 나 투명으로 변해서 전부 다 통과하고 있어. 그래서 나 일자로 그냥 쭉 가고 있어. 기차들도 상관없다.
나 길건너 이거 다
나는 와, 바다도 건넌다. 바다를 걷고 나는 바다를 걷는 슬렌더맨.
이거야.
이렇게 해서 쭉 가보네. 뭐가 있으려나. 스킨 더 얻어야겠는데. 이제 스킨이 없나? 스킨을 찾을 만한 곳이 없고.
나 길건너 시켜서 나 막무가 발견했어. 네. 막무가
이거 보이시는지 모르겠지만 여기 슬렌더맨이 막 움직이는 거 맞죠? 바다에서 봐야 잘 보이네.
그래서 17년
크롤리 creeper. 상태 있어도 안 켜져요, crawling creeper가.
그것은 열등감을 강요하고 있어요.
하지만 저는 이걸 하고 싶으므로
완전히 있어요.
이렇게 찾았다.
그래서
크롤리 creeper를 관통해서
그 협상을 지금 직장생활 열어주셨고요.
자동차도 관통해서
그리고
아무도 날 막지 못한다.
이야기도 생각나는 대로 추천해 주시고요. 그렇게 지금의 이야기 주시면서 여러 가지 생각을 정리해 주세요.
마그마리
여섯 말씀은 정리해 주시면 감사하겠어요.
마그리.
나 친구들 보고 그거 해야지.
같아요. 같은 경우에
하고 싶어서.
하나님은 많은
왜 물만 있어 근데? 오, 이거 물 왜 이래 커?
그 스킨 다 있는데 아이언맨.
자, 그냥 이거를 감상합시다. 와, 물 엄청 많, 진흙으로 바뀌었어. Oh yeah. 물에 떠다니는 거 갑자기 선인장이 됐고. 그냥 좀 천천히 걷자. 아니야, 빨리 걷자. 빨리 걷자, 빨리 걷자. 죽질 않아, 왜? 이거 정말, 아, 왜 이래 많이 왔지? 나 벌써, 아직 잠깐만. 땅으로 가자.
와, 삭제.
아, 벌써 1373걸음 걸었어.
드디어 깼다.
안 죽어, 아예.
나 투명이야? 내 걸릴 거야? 알았어.
아니, 내가 아니야. 슬렌더맨 원래 투명으로 변해.
형 슬렌더맨이야?
응.
형, 안 보여?
이거라.
아니? 형아 뭐야?
나 슬렌더맨. 됐다! 끝났다, 드디어. 아, 드디어 끝났다. 힘들어.
다 했으면 된다.
아, 진짜 힘들어. 1444, 1442걸음이나.
다 했으면
어디?
1442걸음 걸은 거야.
어.
벌써
아, 진짜 힘들다.
나한테 오게
아니, 이거 죽기도 힘든데? 아, 기록을 다시 깨야겠어. 이거 기록을 다시 깨야겠어.
아니? 아니, 내가 하고 다시
내가 기록을 다시 깨야겠어.
다시 해라.
자, 이거 봐봐. 1442걸음.
안 되면
이거는 막 누르면 안 돼.
아니, 니는 우리 가야
손가락으로 이렇게 맞춰야 돼.
막 가도 돼?
어. 봐봐. 야, creeper.
아예 보이네?
약간 보여. 나나, 나나. 물 걷기.
어디에 가있어?
나나나. 나무를 관통하자. 펑펑. 딴딴딴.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 꽃당기를, 베이비 얻었다, 베이비. 아기 스킨 얻었다.
굴러가야 된다. 가인이는 가버리더라고. 그래가지고 왜 가면
야, 신발 벗고 가야지.
그래, 굴러오면 된다.
아니야, 신발을 벗고 올라옵시다라고 적혀 있어.
가인이는 길 아는 것 같네.
우리 누나 어디 있어?
은혜야, 엄마 와. 어?
야, 갑자기 하늘에서 UFO 야, 갑자기 하늘에서 UFO 떨어져서 죽었다.
형아, 내가 업어줄까? 형아, 내가 업어줄까?
아니.
야, 우리 이거 하자.
이리 와봐.
네.
나 갑자기 하늘에서 UFO 떨어져서 죽었어.
예.
죽었다고?
어, UFO 때문에.
어디 어디?
나 그냥 가만히 있었는데 갑자기 UFO가 와서 죽였어.
네.
여기서?
이렇게 가만히.
예.
뭐야, 형아? 형 어디 있어?
네.
저기 있잖아.
아, 그림자 보이네.
네.
와.
이거 공룡 있잖아?
공룡한테 물려야지.
네.
어차피 안 죽잖아.
얘 공룡한테 물렸다. 어야, 죽었다.
네.
왜 죽어?
Yes, 공룡한테 물려서 죽었다.
예.
왜가 봐, 이거 봐.
자, 끝나겠습니다.